둘이야, 야, 둘이야, 공놀이, 이리 와. 공놀이 하게 이리 와. 생리현상이니까 해결해야지. 쉬하고 와. 야, 야, 공놀이 물고 와. 야, 봐봐. 어, 여기. 빨리 와. 빨리 물고 와. 옳지. 빨리. <laughs> 공이 너무 커. 옳지, 빨리. 야, 빨리 가지고 와, 여기까지. 왜 거기다 놓고 말아? 다시. 한 번 더. 한 번 더. 야. 그 뭘 쳐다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아, 야, 야, 야. 이거, 이거, 이거 하자고. <laughs> 야. 아, 하나, 둘, 헐. 아이고, 주워. 빨리 오세요. 가지고 오세요. 빨리. 빨리 가지고 와. 이쪽으로. 너 놀지 마. <laughs> 공이 커서 안 물려? 빨리 가지고 와. 옳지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한 번 더 자. 아, 삼, 세 번은 해야지, 삼, 세 번은. 야, 하나, 둘. 야, 봐봐. 야. 아이고, 한 방에. 빵. 됐어, 됐어. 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